안녕하세요. 광주시의 귀염둥이 리포터 이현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마음이 급해요, 급해. 왜냐면요, 제가 오늘 찾아온 이 광주시에서요 라이브 쇼핑전이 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거 아세요? 지금 라이브일 때가 가장 저렴하대요. 어머, 어떡해, 시간이 없어, 시간이. 그럼 저와 함께 라이브가 열리고 있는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이전에는요, 사진과 동영상으로만 인터넷 쇼핑을 하셨다면 이제는 현장에서 생생한 라이브로 방송을 직접 보고 물건을 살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댓글로 쇼호스트와 직접 소통하면서 궁금한 것을 바로바로 물어보고 구매할 수 있어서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특히나 올해 광주시에서는요, 상반기에 이어 하반기에도 사회적 경제기업 판로 개척을 위해 라이브 커머스 특별 판매전 소셜 히어로 라이브 쇼핑전을 개최하였다고 합니다. 구매는 라이브 커머스 전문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쇼호스트가 소개해주는 상품을 보시다가 마음에 들면 바로 화면에서 손쉽게 구매가 가능한데요. 와, 오늘 광주시의 라이브 커머스 할인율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떡볶이와 코디얼 음료부터 또 요즘 필수품인 마스크, 그리고 또 직접 만드는 나만의 돌키트, 친환경 박스 포장 재료까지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대표님도 한 분 만나봤는데요. 아, 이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제품을 갖고 나오셨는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금성 케이엔티에서 최근에 개발한 환경 친화적 포장재 패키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 말만 들어도 좀 궁금한데 소개 좀 해주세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늘어나면서 완충 역할을 해주는 친환경 포장재입니다.
어머. 와, 이거 너무 신기하네요. 실례가 안 된다면 이건 제가 이렇게 안고 있어도 될까요?
네네.
뱃살 가리개예요.
네.
네.
<laughs>
<laughs> 여기에 어떻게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하게 되셨는지 계기도 좀 궁금해요.
친환경 제품을 널리 알려서 환경 예방 활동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참여하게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앞으로의 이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최근에 이런 언택트 비즈니스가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 차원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제 라이브 커머스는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하게 된 소감 짧게 부탁드릴게요.
경기도 광주시에서 사회적 경제기업을 지원을 해주시고 거기에 동참할 수 있어서 기뻤고요. 그 환경 친화적인 제품을 개발해서 알릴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사님, 우리 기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요, 이 광주시에서 열리고 있는 라이브 쇼핑전 현장에서 함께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요, 이 비대면 쇼핑의 인기가 나날이 커지면서 이 라이브 커머스가 계속해서 인기를 끌 예정인데요. 이 광주시에서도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너른고을 알리고 달리고 리포터 이현이었습니다. 안녕!